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안녕하세요, 토리입니다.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오늘은 뷔스티에를 한번 떠봤는데요. 대바늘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마무리는 코바늘로 해줬고요. 그 다음에 대바늘뜨기는 특별한 무늬 없이 고무뜨기와 겉뜨기로 만들었고요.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그 다음에 파임이나 옆에 진동둘레 파임을 좀 넉넉하게 해서 안에 셔츠나 블라우스 위에 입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that my life, my life.
그리고 완성 사이즈는 가슴 둘레가 구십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에 어깨서부터 여기 밑단까지 길이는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대바늘 뜨기라 이렇게 늘림이 좋아서 너무 크게 안 떠도 위에 입으면은 부드럽게 잘 맞더라고요. 밑단은 삼 밀리미터 대바늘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위에 겉뜨기 하는 부분은 오 밀리미터 대바늘 사용했어요. 밑에 부분은 원통뜨기로 한 번에 떴고요. 나머지 앞부분 진동둘레 목파임, 뒷부분 진동둘레 목파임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떠줬고요.
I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그리고 다 뜬 다음에 이렇게 어깨만 연결해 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끈 마무리는 코바늘 육 호로 떠줬어요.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그럼 뷔스티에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이게 좀 불편해서 아무래도 와이어 있는 이거 대바늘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Reflection
그래서 여기까지만 뜨고 대바늘 와이어 줄 있는 거 사서 여기서 바꿔서 한번 떠볼 거예요.
is a seaside.
제가 시간이 안 돼서 이제 바늘을 동네에 사러 갔는데 거기에는 이제 와이어 바늘 이게 오 밀리미터짜리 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뜨기로 했어요. 이렇게 해서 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뜬 게 쉽게 이동이 돼가지고 원형 뜰 때 이게 좋은 것 같아요.
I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so
실 빠지는 거랑
that my life.
여기 와이어가 여기 실이 여기 와이어가 좀 얇아서 이렇게 왔다 갔다 부드럽게 잘 돼서 이렇게 원형 뜨기 괜찮아요. 저도 사실 이거 처음 이 바늘로 떠봐요. 저도 그 컨티넨탈로 떠봤는데 저는 원래 이렇게 뜨던 습관이 있어서 그 뜨는 방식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뜨면 뜰 수는 있는데 굳이 안 바꾸고 저는 예전부터 떠오던 방식으로 이렇게 뜨는 게 편해요.
그래서 처음 배우시는 분은 컨티넨탈로 연습하시면 더 빠르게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기존에 이게 몸에 배어 있어서 좀 바꾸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저는 여기 진동둘레 만들기까지 여기 밑단을 고무단으로 다섯 단 뜨고 그 다음에 고무단 위에서부터 진동둘레 전까지 육십칠 단을 떴어요. 그래서 총 여기 고무단부터 진동둘레 뜨기 전까지 칠십이 단을 떴어요. 그래서 저는 세 단에 일 센티미터를 잡아줬어요. 그래서 진동둘레 뜨기 전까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면 진동둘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꼬리실 있는 부분이 처음 시작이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바늘 구십 코, 구십 코 나눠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로 한번 표시해 줬어요. 그러면 뒷판을 먼저 뜰게요. 이제 여기를 뒷판으로 먼저 정하고 뒷판 진동둘레를 저는 어떻게 뜰 거냐면요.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일단 세 코를 막고요. 그 다음에 두 단에 한 코 줄이는 거를 열두 번을 반복할 거예요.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쭉 계속 줄이는 거 없이 떠줄 거예요. 일단 세 코 막을게요.
Ooh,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seaside.
이렇게 세 코 막고 그 다음에 여기 표시해 준 부분까지 쭉 또 겉뜨기로 뜨시면 돼요. 겉뜨기 떠볼게요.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Ooh,
여기 끝까지 다 떴고요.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뒤로 돌려서
So true.
아까도 코마금 처음 시작을 세 개 했으니까 이쪽 돌려서 여기도 코마금을 세 개 해줄게요.
Is she shy? Is she shy? Is this, is she shy? Is the seaside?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이렇게 세 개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계속 겉뜨기 해줬는데요. 이제는 이쪽 메리야스 무늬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쪽, 이쪽 편에는 겉뜨기, 이쪽 편에는 안뜨기로 뜨면 돼요. 이제 이 무늬가 안뜨기니까 안뜨기 또 아까 세 코 마감한 데까지 계속 떠줄게요. 이쪽 부분은 세 코 코마금한 데까지 다 떠주고 안뜨기로,
Water and sky, water and sky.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돌려서 두 단에 한 코씩 열두 단을 줄일 거니까 이제 겉뜨기 면에서만 줄여줄 거예요. 여기 이제 이 부분은 나중에 뜰 거니까 여기는 따로 좀 표시해서 넣, 넣어주고 여기 바늘을 좀 빼줄게요. 줄여주는, 제가 줄여주는 거 방법은 겉뜨기를 하나 빼주고 안뜨기를 하나 빼준 다음에 이 바늘을 여기다 넣은 다음에 이걸 한꺼번에 떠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는 또 겉뜨기 계속 떠서 왼쪽 면에서 또 한번 줄여줄게요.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이제 왼쪽 두 코 남겨두고 다 떴으면은 이쪽도 이제 한 코를 줄여줄 건데요. 이제 왼쪽 줄여줄 때는 이 두 코를 이렇게 바늘을 겉뜨기 방향으로 넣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떠주면 돼요.
Will hold me.
쉽죠? 그래서 왼쪽 코 한 코 줄였고요.
In my eye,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이제 안뜨기 쭉 해준 다음에 이제 겉뜨기 방향으로 길 때 또 오른쪽 코 한 코 줄여주면 돼요.
is she shy? Is she shy? Is this, is she shy?
It's a seaside.
자, 안뜨기 다 떠주고요. 이제 겉뜨기 뜰 때도 한 코 줄여줄 건데요. 줄여주는, 제가 줄여주는 거 방법은 겉뜨기를 하나 빼주고 안뜨기를 하나 빼준 다음에 이 바늘을 여기다 넣은 다음에 이걸 한꺼번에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떠줄 거예요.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이렇게. 그래서 나머지는 또 겉뜨기 계속 떠서 왼쪽 편에서 또 한번 줄여줄게요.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이제 왼쪽 부분에 이제 두 코 남겨두고 겉뜨기를 여기까지 끝까지 해오고요.
The water and sky.
왼쪽에 이제 한 코 줄이는 거는 여기 바늘에 두 코 걸려 있는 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겉뜨기해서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이렇게 떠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처음 시작 한 코 줄이는 거랑 여기 마지막 부분 줄이는 거 겉뜨기에서 줄이는 거 했고요. 뒤로 돌아서 이제 안뜨기일 때는 계속 그냥 안뜨기 쭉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무단을 다섯 단 뜨고 그 다음에 여기 진동둘레 줄이기 전까지 원통으로 육십칠 단을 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팔 들어가는 부분에서 앞판하고 뒷판하고 분리를 해야 돼서 각각 이렇게 나눴어요. 나눠준 다음에 저는 뒷판을 먼저 떴는데요. 코막음 세 개, 그 다음에 두 단에 한 코씩 열두 번을 줄여줬어요. 그래서 진동둘레 여기까지 다 줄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목둘레 뜨기 전까지 열두 단을 떴어요. 그 다음에 목둘레 부분은 여기 코막음을 네 개 해주고 두 단에 두 코씩 두 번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두 단에 한 코씩 열여섯 번을 줄여줬어요. 그래서 뒤에 목 들어가는 부분 이렇게 round로 줄여줬고요. 이제 앞부분 또 마저 떠줄게요. 일단 앞 진동둘레 세 코 맞고 그 다음에 두 단에 한 코 줄이는 거를 열두 번 이렇게 뒷판 진동둘레랑 똑같이 뜨시면 돼요. 이렇게 다 줄여준 다음에 앞부분 목판 또 떠볼게요. 이렇게 안뜨기 다 떠줬으면은 이제 두 단에 한 코씩 줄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안뜨기로 와서 이제 겉뜨기 할 때마다 한 코씩 양옆에를 줄여줄 거예요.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겉뜨기로 하나 빼주고 그 다음에 안뜨기로 하나 빼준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같이 이렇게 겉뜨기 해줘서 오른쪽 한 코 줄여주고 겉뜨기 다 뜬 다음에 왼쪽도 줄여줄게요. 이제 겉뜨기로 왼쪽에 왔을 때 한 코 줄이는 거는 어, 두 코로 다 떴네요.
is
두 코 남겨두고 이렇게 겉뜨기 해준 다음에 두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왼쪽은 줄여주면 돼요. 그래서 왼쪽 한 코 줄였고요. 그 다음에 돌려서 안뜨기 계속 해준 다음에 겉뜨기 나왔을 때 또 양옆에 한 코씩 줄여줄게요. 그래서 열두 번 반복할게요. 그리고 앞판의 목파임은 뒷판보다 조금 더 여기가 파이게 떠줬어요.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하냐면요. 앞판 진동둘레 줄이는 거 끝나는 지점에서부터 시작할 건데요. 세 코, 코 마감하고 그 다음에 두 단에 한 코 줄이는 것을 열두 번 한 다음에 그 지점으로부터 앞판에 목파임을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진동둘레 시작해서 여기 목파임 전까지 단수가 이십오 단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스물다섯 단, 그 다음에 스물여섯 단째부터 앞판 목파임을 할 건데요. 앞판 목파임은 두 코 일단 맞고요. 두 단에 두 코를 한 번 줄여주고 그 다음에 두 단에 한 코씩 스무 번을 줄여줘요. 그 다음에 여섯 단은 그대로 뜨시면 돼요. 그래서 앞판에 목파임 총 단수는 사십구 단이에요. 그리고 앞판, 뒷판, 목파임, 그 다음에 진동둘레 다 뜨고 나서 저는 여기 가장자리 마무리를 코바늘로 마무리 해줬어요. 코바늘로 마무리하는 거 한번 떠볼게요. 겨드랑이 부분, 여기 밑에 부분 한 지점에서 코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사슬을 한 코 뜰게요. 그 다음에 사슬 한 코 뜬 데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감으로 적당하게 여기 한 코바늘로 두 코 정도 띄고 두 코 뜬 곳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다섯 개를 떠줘요.
한 지점에다 다섯 코 떠준 다음에 한 또 두 코 정도 띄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두 코 정도 띄고 한길긴뜨기 다섯 개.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그 다음에 여기 이쪽으로 한 또 두 코 정도 띄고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이렇게 계속 둘레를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끝부분이 약간 레이스 모양으로 떠줄 거예요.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마무리가 이게 이제 싫으시면은 코를 주어서 대바늘로 고무뜨기로 마무리 하셔도 돼요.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 is a seaside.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줄 거고요. 이제 여기 진동둘레 부분 다 뜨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뷔스티에 뜨기 마무리 할 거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